인천 동구는 지난 십삼 일 주민행복센터 삼 층 다목적 강당에서 지역 주민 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송년음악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움츠린 아동들을 위해 실내에서 가족과 같이 놀이를 응용하여 즐길 수 있는 얘들아 실내에서 더 놀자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 십 일 솔빛마을 일 차 아파트 관리사무소 이 층에 솔빛 일 차 작은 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동인천역 사 번 출구 건축물을 활용해 동인천역의 최초 모습을 구현한 축현역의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 십이 일 금창동 쇠뿔고개 더불어마을 사업과 관련해 대상지 내 교육기관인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와 금창동 지역의 도시재생 및 주거복지를 위한 상호협력체계를 구축, 성공적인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여소연입니다. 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 십삼 일 주민행복센터 삼 층 다목적 강당에서 지역 주민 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송년음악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송년음악회는 다가오는 경자년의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연말, 신명나는 공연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라는 주민화합의 장으로 마련됐으며 다양한 장르의 최정상급 가수를 초청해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폭발적인 샤우팅과 화려한 무대 매너의 국민 락커 김경호, 이십 년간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코요태 멤버인 신지, 장구의 신으로 떠오르는 트로트 샛별 박서진, 예능 입담꾼으로 활약하고 있는 윤수연, 트로트 걸그룹으로 사랑받고 있는 삼순이 등 국내 정상급 인기 가수들이 총출동하여 기해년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하며 구민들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송년의 밤을 즐겼습니다. 한편 구 관계자는 이번 공연을 통해 지난 일 년간 수고하신 구민 여러분 모두 가족, 친지, 동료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과 작은 위로가 됐길 바란다며 다가오는 경자년에도 구민들을 위한 고품격 문화공연 개최를 통한 지역문화 발전 및 주민들의 문화예술 향유기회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움츠린 아동들을 위해 실내에서 가족과 같이 놀이를 응용하여 즐길 수 있는 얘들아 실내에서 더 놀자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얘들아 실내에서 더 놀자 활동은 십이월 구일과 십일 이틀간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동안 운영됐습니다. 얘들아 더 놀자는 마흔여 명의 어린이들이 전문 강사를 통한 안전교육과 덩덕쿵 체조인 몸풀기 활동을 시작으로 분야별로 팔자놀이, 양말 공놀이, 낚시놀이, 드론 날리기 등 다양한 놀이에 참여했습니다. 한편 구 관계자는 어린이 청소년의 놀권리에 대한 관심과 인식이 높아져가고 있는 요즘 인천 동구가 어린이들의 놀이가 있는 삶에 앞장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 십일 솔빛마을 일 차 아파트 관리사무소 이 층에 솔빛 일 차 작은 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허윈환 구청장을 비롯해 지역 주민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작은 도서관 등록증 전달식, 테이프 커팅, 도서관 관람 등이 이어졌습니다. 솔빛 일 차 작은 도서관은 구의 노후된 아파트 문고 환경개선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구비 칠천만 원을 투입해 자료실과 유아 열람 공간 등으로 리모델링하여 조성됐습니다. 도서관 내부에는 삼천여 권의 도서가 마련되어 주민들의 독서문화 공간으로 사용되며 십이월부터는 엄마 영어교실, 어린이를 위한 기초 그림교실, 영어동화, 초등영어 등 주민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날 허윈환 구청장은 주민 이천칠백 세대가 거주하는 솔빛마을 일 차 아파트에 작은 도서관이 조성된 것을 뜻깊게 생각하며 앞으로도 주민들의 독서문화 공간인 작은 도서관을 활성화해 품격 있는 교육문화 도시 만들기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동인천역 사 번 출구 건축물을 활용해 동인천역의 최초 모습을 구현한 축현역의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구는 금년 삼월 동인천역 북광장에 천팔백구십구 년 서울 노량진과 인천으로 간 우리나라 최초의 증기기관차 모갈 일 호의 모형과 기차 디오라마를 조성했습니다. 이번 축현역 조형물 설치로 기차 테마거리 조성을 완료하며 경인선의 역사와 문화를 재조명하는 동구만의 관광 기반을 조성했습니다. 한편 허윈환 동구청장은 축현역 조형물 조성 현장을 둘러보며 이번 사업을 통해서 동인천역의 최초 역명을 알리고 기차 디오라마와 더불어서 동인천역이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인 경인선을 대표하는 역사적 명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동구 단신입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 십이일 금창동 쇠뿔고개 더불어마을 사업과 관련해 대상진의 교육기관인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와 금창동 지역의 도시재생 및 주거복지를 위한 상호협력체계를 구축, 성공적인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허윈환 동구청장, 이현준 영화학교장 등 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안전한 마을 만들기 위한 실무협의체 구성, 안전한 통학로 확보 및 지역 주민의 행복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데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양 기관은 앞으로 학교는 조경부지 일부를 제공하고 동구는 보행로 확장 및 주민 갤러리 쉼터, 방음벽을 조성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관악 그리고 주민이 협력해 안전한 마을을 만들 수 있도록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한편 허윈환 동구청장은 이번 업무 협약으로 쇠뿔고개 더불어마을 사업이 성공적인 도시재생 사업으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도시재생 사업으로 정주 여건 개선 및 원도심 부흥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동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지난 십이일 치매안심센터에서 이천십구 년 기억생생교실, 기억청춘교실 일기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기억생생교실은 경증 치매 어르신 대상으로 인지교구활동, 미술, 음악치료 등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프로그램 수강생에게 수료장과 기념품을 수여하고 프로그램 활동으로 만든 작품 전시회와 합창, 핸드벨 악기 연주 등 발표회를 즐겼습니다. 한편 허윈환 동구청장은 그동안 열심히 수업에 참여한 어르신들의 수료를 축하하며 지속적인 쉼터 사업을 통해 치매 환자들의 증상 악화를 지연시키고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며 교류를 증진시키는 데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여기는 동구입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 십사일부터 십오일 이틀간 인하대학교에서 인하대와 함께하는 관학협력 사업인 초등 수학 캠프를 성황리에 개최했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해 올해 사 년차를 맞이한 이번 동구 초등 수학 캠프는 관내 초등학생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수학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다양한 수학 체험을 통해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학년별 네 명씩 조를 편성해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게 되는 수학을 직접 손으로 만지고 체험함으로써 수학의 원리를 이해하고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돼 캠프에 참여한 학생 및 학부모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어, 수학을 다른 방법으로 새롭게 푸니까 수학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수학을 이런 식으로도 풀어보고 저런 식으로도 풀어보니까 어, 수학이 그렇게 딱딱한 과목만은 아니구나 하는 거를 실감했던 것 같아요.
수학의 개념을 재미있는 실험으로 배우면서 아이들이 평소 어렵게 생각하던 수학에 대한 흥미를 향상시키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 년의 과학 캠프와 수학 캠프로 둘로 나뉘어 진행하는데요. 아이들에게 수학 캠프에 참여해 수학의 재미를 일깨워 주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기는 동구였습니다. 동구 소식입니다. 인천 동구 송림도서관에서는 겨울방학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 및 영어로 소통하는 독서교실을 운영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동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동구가 걸어왔던 길을 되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은 바로 동구민들이 동구가 변하고 있다는 것에 많은 기쁨을 느끼고 있는 모습들인데요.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에는 더 많은 동구민들이 기쁜 소식이 많았으면 합니다. 앞으로 동구 주간 뉴스도 더 많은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알찬 소식들로 이천이십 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